엄마 너무 미워. 엄마 백배로 미워. 엄마랑 아빠, 엄마랑 안 놀아.
나 갈게.
엄마 아빠가 불 쏘는 거 준대잖아. 맞지?
응.
그럼 나부터 찍으면 되지 뭐. 나만 나오면
한강이래.
써보지 않겠어?
아, 아. 아, 못해.
다시 해줘.
응, 싫어. 응, 못해. 사진 찍어 안 해줄 거야.
뒤에 산 좀 봐, 리우야.
안 봐. 여기야. 아, 아우.
음.
막혀. 다 조금 이거.
어, 내리면 커피 맛인데? 온도가 비슷한 것 같아.
그리고 깨고 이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우리 소파 아이스크림 먹는다.
뭐 이렇게 못 빨아먹어.
음.
<laughs> 또 해봐.
어이, 가만있어. 이렇게 하면 되고. 뭐해?
아유, 아유, 더러워. 아빠도 보여줘. 아빠도 찌꺼기 보여줘. 내 아빠도 찌꺼기, 아빠도 고통받게.
꺼야 돼.
바뀌었어.
바뀌었어?
뭐야, 그게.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만세! 여기 무궁 앞에서. 대한민국 하나, 둘, 셋. 대한민국 만세!
너도 올려놔. 에휴, 멋있다. 멋있어?
어, 여기도 가봐야겠네? 그래, 내가 이런 걸 피해가면 되는데. 그치?
응. 그러네. 저 배 뭐지?
아빠, 저 배, 저 배에 탔어야 된다고? 음, 지금 거기 너무, 내가 빨리.
어, 엄마가 미국 보여주지.
근데 무거워.
안 돼. 안 웃기 게임 또 해보자. 봐봐. 안 웃기 게임. 참는 거야?
<laughs>
<laughs> 다시.
가지.
하나, 둘, 셋. 공룡. 조디. 잘 참는데? 왜? 참을 수 있을까? <laughs>
아, 이제 빠졌다.
어, 태극기다.
오.
대한민국 만세.
버틸 수 있겠어? 이십 분 동안?
어.
앉을 수 있습니까?
네.
화이팅 해보십시오.
아빠, 근데, 십구, 십구 분 남았으면, 이제 두, 이제 한 분 남은 거네? 일 분?
음, 맞아. 비 온다.
오, 멋있다.
좀 내려봐.
저건 왜 하는 거야?
하나씩 놨으면
사람들 많이
하늘을 쳐다봐 주세요. 밀 때.
상관없어?
근데 니은 손 안 닿겠다.
그냥 다.
아니, 여기 불뼈 불뼈 띄우는 거야.
뭐야?
어, 수중 압수가.
오,
여기 쳐다봐봐, 너희들.
아, 잠깐.
얘들아, 여기 이모, 이모.
그렇지, 그렇지.
네, 감사합니다.
정우 이모.
밀 때는 앞무릎 꼬부려 밀고, 당길 땐 뒷무릎 꼬부려 당기고, 자, 밀어주고, 당겨주고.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 꼭 봐야 될 게 하나 지나가고 있네요. 동해에 떠 있는 외로운 섬, 독도를 보십니다.
아, 독도를.
<laughs> 미니 독도.
저기가 독도래.
<laughs> 예.
류 잘하고 있어?
음.
독도.
하늘모래.
예. 아, 한반도니까 독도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여기, 여기 절벽 톡 튀어나온 데는 포항 호미곶이래요.
예.
우리가 주문진에서 출발했는데 벌써 포항을 왔더래요.
너는 왜 왔다 갔다.
응.
어,
내가 왔다 갔다 하는
누나처럼 발을 딱 이렇게 놓고 해야지.
아, 사, 사이즈가 짧아서 안 맞아요.
어, 옹리가 짧아서 안 돼. 응.
그러니까 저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지금 얘기하시잖아.
같아요?
막, 어, 리우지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응.
삼, 사 일은 안 걸리네?
아, 삼, 사 일은 어림도 없습니다.
아, 내 집이 마푸자인데?
예. 일주일도 부족하죠.
아이씨.
어,
예.
아,
어.
우리 집까지 간대.
우리 아이들처럼 찌면 아마 일 년은 걸릴 것 같고. <laughs> 아, 전문 사공들은, 어, 평균 한 달이 걸렸대요.
어, 류야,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한 달.
예. 한 달 걸려서 마포에 도착하면, 어, 뗏목은 몽땅 판매가 되고, 일시에 많은 양의
이래서 마푸자까지 간다고?
어.
목재를 파니까 떼돈을 번다고 그래요.
지금은 다 썼어?
예, 그래서 그들을 떼, 뗏목 팔아 떼돈 벌었다 해서 떼싸공이라 합니다.
맞아? 아빠 맞냐고.
자, 음, 그들이 가져다 준 아름드리 금강송 소나무는 네. 그곳이 부산 자갈치 시장이래요. 네. 자, 자, 방금 저은 건 노젓기를 한 거고요. 요거예요. 자, 모델된 기념으로 인사 나눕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안녕하세요 하고 손 듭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온다, 온다. 반갑더래.
반갑더래요.
통했다.
망가뜨려요.
아, 발을 저렇게 담궈도 되나 봐. 너 이거 빠지는 거 아니야? 이거 쏙 들어갈 것 같아. 야, 똑바로 와, 똑바로 와. 조금 앉아. 조금 더 뒤로 와. 어. 어, 그래, 보기만 해.
자, 여기서 물속에 잣대를 넣었다가 건져 올리면 뭐가 나와요.
더 하면 또 빠질까 봐 그래. 어?
찾았나요? 오른쪽 측면 따라 돌출돼 나온 바위 얼굴이 올라. 남북 분단 상황 그 선에 예, 여울이 지고 있어요. 품은 물에 빠뜨리지 않습니다.
응?
우와.
천천히 가. 아, 이따가, 이제도 물 다?
우와, 이거 봐봐. 류야, 안녕.
여기 되게 베트남 같아.
그치? 엄청 빠르다.
아빠 부동산?
부동산이 웬 말이야.
와, 간판이 다 황금이야.
근데 말입니다.
시작과 끝을 함께한 스타필드 하나.
우리는 다시 스타필드로 왔습니다.
밥은 이 소개팅 따로 주시는 거예요? 이거 같이 나와요, 밥. 아, 그래요?
올려, 보조, 하늘로, 하늘로. 아!
야, 여행 끝났어. 한, 한마디만 해.
뭐라고?
여행 끝났으니까 한마디만 하라고.
엄마 안 사랑해요.
에이, 이거 동영상 남는 건데. 다시 해줘.
엄마 사랑해, 씨.
세인해놔.
어디다? 아빠 없앨 방법 좀 찾아봐.
응?
없앨 방법 좀 찾아봐.
냅두면 돼. 어, 움직임 쏜다. 가만있어. 어디 갔어? 갔다. 야, 아빠 빵만.
응. <laughs>
무슨 소리입니까?
응?
아버지 빵도 계란도 나한테 그만.
아빠 계란이 없어.
계란 많이 줬는데.
머리.
다들 힘이 없죠? 저것은 북한산. 아닌가?
아, 찍지 마.
이게 기차바위래, 기차바위. 저 한양도성.
엄마 어디?
와우, 진짜 안 날아, 이것도. 오, 드디어 한 번 날았다. 또 오빠 주말에 사람 많겠지?
따다다다.
네? 뭐라고요?
나 이거 엄마 다 먹어?
어, 이것만 먹고 이건 먹지 마.
왜?
저는 여기는 이웃 똑땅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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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는
오! <laughs>
아, 못 가겠다. 안 들어.
잡았어야지. 오.
아!